여기야.
여기가 세점으로 유명하대요.
어? 에?
어.
바깥에 볼 때부터 뭔가 좀 위압감이 있다.
어. 근데 여기가 좀 대기가 많대.
어.
내 예약했는데 나도 간신히 예약했기 때문에.
오.
진짜?
어.
새, 새 있다, 새.
새 있다. 인사해야 돼.
어?
이 점 봐주시는 분이야.
아, 새, 새.
어, 세윤이도 인사했다.
어.
부탁드립니다.
아유, 우리 새님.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미스터 홍. 어.
我们先拜拜哈，来，我们来这
어?
아, 서서
对，来跟菩萨拜拜。
아, 아. 아유, 아유, 잠깐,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菩萨保佑，哎，大家能够平安健康。
잘 부탁드립니다.
啊，请。
어, 칭, 칭.
对。
어.
어, 여기요? 어유.
这是老师，哎。
哎，
请坐。
형들 먼저 해, 형들 먼저.
坐坐那边，
여기 또 점 잘 보라고 통역사도 모셨습니다.
아, 그래, 우리가.
네, 네.
그래, 이건 통역 없으면 완전 힘들지.
그러니까. 잘 물어보시면 돼요.
现在哪哪几位要先看，哪一位要先看？嘿，自然就好。
나이 순서대로 보지 뭐.
나이 순, 어, 그래. 나이 순으로.
하나만 물어볼 수 있으니까 제일 물어보고 싶은 거 하나만 딱 물어볼 수 있어요. 어. 제일 물어보고 싶은 거 하나만 딱.
最大的
그렇지. 나는 지금 이 순간 가장 궁금한 게 있지.
어.
제가 최종 독박에 걸릴까요?
와, 직선적인데 이 카드를 여기다 쓴다.
대만에서 가장 궁금한 게 그거지 뭐. 내가 뭐가 있어.
여기가 진짜 행운이 있다고 해서 왔어.
진짜?
어. 요 용 안으로 들어가면 용의 기운을 다 받는 거야.
용이다. 아, 진짜?
어.
역주행한 사람?
어, 역으로 들어왔으면 큰일 났다, 형.
어. 역행이다.
역행자.
어, 누가 더 운이 따르는지 보자.
용의 저 똥구녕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일이 생깁니까?
야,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야, 이 카드를 여기다 쓴다고?
그러니까.
독박이 걸릴지 안 걸릴지.
요번 최종 독박이 세긴 해.
来，左手左手借一下，哎，这个，好好。
오.
好，那你点一支，呃，一个招财进宝富贵。
이름이招财进宝和富贵。
对对对。
아, 招财。
招财，
招财。
招财는 재물을 불러들인다는 뜻이에요.
어.
招财제발招财。
신기하다. 와, 그리고
오.
在看你啦，好，收起来，来进去。
뭘 풀었어.
풀었어.
오.
哦，他现在是在问说他在这个那个会哦，他这个牵挂哦，蛮好的啦，哦，不会说追输的啦，对，哎呀，哎呀，哎呀，哎呀，
아마 꼴찌는 아닐 겁니다. 꼴찌는 아닐 겁니다.
아닌데?
오행 중에
哦，
지금 나오는 정표를 봤을 때
蛮有福啊，来，哦，今年又龙年哦，龙年行大运哦。
그리고 또 올해는 용의 해잖아요. 또 이제 대운을 갈 수.
就是
굉장히 굉장히 좋은.
아, 谢谢谢谢.
아, 이거 거의 구십 퍼센트인데.
이어서
你几年次？几年次在台湾？
김진진하오.
哦，好啊啊，那个金先生要问什么事情？
뭐 물어보지? 돈 물어볼까?
결혼 결혼 새 장가 새 있잖아 새.
새 장가는 내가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인 것 같고. 어?
저기도 구십 퍼센트인데 물어봤잖아.
매년 그 안에 장가를 갈 수 있는지.
那明年度
哦，结婚哦，好。再来看上面。好，他写那个招财进宝富贵哦。
招财进宝富贵，셋 중 하나 한 마리 골라.
招财进宝进宝。
어, 옷 색깔이랑 비슷하다.
보물이 들어온다는 뜻이죠.
지민 형수가 보물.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오, 기운이 안 좋은 거야? 지민 형수가 보물.
거부한다, 거부한다.
거부한다. 오, 기운이 안 좋은 거야?
어, 왜 그러지 그런다.
야, 나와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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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나온다.
불길한데?
어? 나온다. 어,
어, 나왔어.
어?
어, 다 저기만 물어.
하나를 딱 집었네.
그러니까 바로.
바로.
전화해야 되는데.
哇，这个乾卦说桃花劫啊，桃花，哎，
도화살이?
도화살?
对啊，在感感情上哦，就是会装桃花，就是对呀，对呀，
두 개, 두 개.
도화가 두 개?
두 개.
아.
对，要要要选择一下会。
잘 선택하셔야 돼요.
桃花煞就是说，你明年有一个感情，然后哦，就是有一，就是两段感情啊，两个两个桃花啦。
제가 혹시 제가 재혼이라 그런 건가 물어보세요 한번.
对对对对对，就是两。
사주 안에 두 개 쌀이 있다는 거죠.
아, 그럼 좋은 거네.
아, 아, 깜짝 놀랐네.
오, 다행이다. 어, 형이 두 번째 결혼 이거 모르잖아.
약간 그런 말이신 것 같아.
와, 근데 일반 사람이 두 번 결혼하다 그러는데 이렇게 좋아하기는 처음이다.
그지?
아니 근데 사실 내가 재혼인지 모르잖아.
모르시지, 모르시지.
오, 근데
다행이다. 오, 사주에 두 번의 결혼이 있대.
축하해, 축하해.
감사합니다.
어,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사주에 두 번의 결혼이 있구나.
一九七九，一九啊，属羊哈。
六十八，张东明。
张先生哈，好。
그냥 사업 물어봐.
啊，
돈 많이 벌 수 있는지.
哦，财运财运啊，哈，好，好，好，好，招财进宝，富贵。
재물을 가져온다.
儿子啊，好好。
이게 잘 안 나와. 밀당해 얘는 좀.
아, 조심성 조심성이 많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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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안에 있는 숫자대로 가는 거야.
是依照里面的数字去挑的。
对对对，就是。
맞아요.
你这个这个牵挂当中显示说他很很会赚钱的。财财运哦，留不住啊。
그런데 재운은 그런데 재운은 이제 잡아두지 않고 계속 흘러나가 흘러나가.
아,
맞아요.
他很慷慨，很慷慨啊，钱都都都帮助帮助别人哦。
맞아요.
맞아요.
嗯，很会赚钱，但是就是左手金右手空。
계속 엄청 잘 쓰고.
와.
잘 보시네.
哦啊，等下来这里拜拜那个财神爷哦，拜拜就好了，能够财神爷祈求祈求财源广进，哦，来这里祈求财源广进，哦，来到这里就是蛮有佛缘，哦，
보호를 해주실 겁니다.
对啊，
对对对，감사합니다。
谢谢，
谢谢，
再来再来，哦，哦哦，洪哦，洪先生哦，啊，你请问你要问什么？
红人。
제가 이게 방송이 하나거든요. 이게 언제까지 갈 수 있는지.
당신은
네.
이 방송.
독박 독박 운을 보는구나.
독박 네. 네.
好，嗯嗯，我知道，但什么都没修修没修修的修修。好。
아직 안 골랐던 네, 요 친구.
어, 그래, 그 서운할 뻔했어요.
네. 어, 바로 온다.
오, 바로 나온다. 기다렸다.
오, 반대쪽.
우와, 기다렸다는 듯이. 우와.
반대쪽으로 간다.
어.
오, 반대쪽으로 처음 갔어 지금.
오래 가자, 오래 가자.
그것도 운명이야, 운명.
哦，这个乾卦很好啦，钱王啊，钱王就是说，哦，他蛮蛮滑稽，蛮幽默的，哦，可以往哦往国国际方面去发展哦，就是是一个去发展哦，就是一个哦，
국제적.
아, 국제
홍인규, 어, 우리 국제적이잖아. 독박 투어가.
그렇지.
哦，他他
어? 우리가요?
他他他就是像那周星驰一样。
우리가요? 아니면 얘가요?
对对对对对对对。
누가 이 사람이 이, 사, 이 사람이
Me me together?
아, 본인이요?
잘 보시는 거 맞죠?
好好对，这个牵挂。
老师，你确定吗？
우리 중에 그 주성치가 나온다고? 프로그램이.
오.
好好的加强他的面部表情啊，面部表情，哦，这演员就是面部表情，幽默。
오.
哎，啊你你你要做一下，可以了。好，那请问你要问什么事情？
저는 개인 유튜브를 하다가 안 하고 있는데 다시 하고 싶은데 개인 유튜브를 하면 잘 될까요?
好，好，左手来。
어.
来，来，选一只鸟来。
어.
招财哈，来。
아까 전에 날 쳐다봤어.
아, 그래? 오.
뽑질 않고.
오, 이거 다른 거 뽑았어.
뽑질 않고.
오, 이거 다른 거 뽑았어.
밀다운하네.
어.
哦，这个牵挂说，那个菩萨说他做什么事情哦，要有耐心呐。
유지를 해야 한다.
耐心不够，说你的耐心，耐心要要再加强一下。做什么事情没办法突破了。
사실 뷰, view수가 안 나오면 버티기 쉽지 않거든.
유튜브가 그렇잖아.
그렇지.
讲你的手，帮你看一下哦，这个这个手相，你看你的的事业事业很强啊。
음.
但是就是做什么事情比较，哦，比较没有耐心呐。耐心耐心耐心，如果再加强一下会很好。
끈기 좀
맞아, 맞아요.
음.
哦，这啊，你看他的事业线是，
여기서 굉장히 깊어요.
都是好，以后你们
돈, 돈 제일 많이 버는 손금 좀.
发发挥。
제일 부자.
这个这个财漏得很严重啊，漏财哎，这这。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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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탈락, 빼, 빼,
내 중에 제일 돈 많이 버는 손.
哦，这个不错了，哦，这个这以后好好的做做，好好做了，然后做生意能够在演艺界可以发展。
괜찮아?
그리고 연예계에서도
아, 괜찮아.
다섯 명 다 유명하다는
哦，这事业线啊，事业线啊。
우리가 사실 근데 여기 독박자를 정해야 되는데 점을 받으면 돈을 내야 되거든.
여기 음.
나는
여기 좀 비싸요. 두당 한 사만 원, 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
다섯 명이 숫자를 골라가지고 새가 뽑으면 그 사람이 오늘 행운의 점 비용을.
오.
네.
네.
그래.
좋은 거네.
네, 좋은 거네.
나는 무조건 안 뽑히지. 왜냐면 선생님이 말씀하셨거든.
다섯 개의 숫자가 있나 보다.
자기가 골라야 돼, 자기가. 자, 가위바위보.
안 내면 독박 가위바위보.
삼 번.
오 번 하겠습니다.
일이지.
일.
이. 사.
就知道啊，然后要请谁？
아까 가위바위보 일 등 누구였어?
제 일 등이요.
어, 골라.
네.
절 슈퍼스타라고 해준 우리 두 번째 친구.
우꼬이, 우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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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새 독박은 처음이네.
어? 오, 팔 뽑았어. 어? 오, 팔 뽑았어. 어? 오, 팔 뽑았어.
야, 거침없다, 거침없어.
어, 저거 안 뽑을 줄 알았는데.
쟤는 항상 뒤를 뽑는다.
아, 아, 어, 어, 어?
이렇게 하다가 탁 서주세요. 이렇게 하다가.
오!
나?
맞아. 그럼 형 살아날 수도 있어.
삼독이야?
삼독이야.
오 안 할라 그랬는데 오.
我刚才有没有说他破财？
네. 그래서 돈 세워놨다 했잖아요.
나간다고
오, 뭐야?
돈 세워, 돈 세워.
아니야 진짜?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세자,
돈 세자, 돈 세자.
哦，菩萨显众要加持你，让你财源广进。对对对，就是。
아, 좋겠네.
就是他他选中。
哦，이게 사실 돈이 새는 게 아니에요.
他。
돈이 들어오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럼요.
그렇지.
자, 우리 다섯 명의 저희 행운을 위해서 사천오백인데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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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씩 해서 다들 잘 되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谢谢。
谢谢谢谢谢谢
谢谢。